꿀도 하지 말고 돈 많이 벌어 부자 되시라고 성주꽃 대보세. 청계자하고 지백은 축하니 땅은 지시에 생긴 법이요 인생은 묘하여 사람은 인시에 생기고 그 중에 성주 부친이 생기고 그 중에 성주 모친이 생겼던 것이었다. 성주 부친이 누구시면 천봉황제가 분명하고 성주 모친이 누구시면 옥질부인이 분명하다. 설화의 일점 혈육없어 무주남산 지시달라 칠성당 모아놓고 백일정성 기도하니 지성이면 감천이라. 옥황상제가 롭시고 자식을 전하고 분부한다. 서울로 지치달라. 삼각산 일점오가 아주 주르르 훑어져 금강산이 되었네. 금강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훑어져 계룡산이 되었네. 계룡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훑어져 지리산이 되었네. 지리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훑어져 서울 삼각산 되었네. 삼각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훑어져 이리의 당산이 되었네. 당산의 줄기바다 여기 터가 되었구나. 집 짓자 집 짓자 집을 짓자 집을 짓자 용의 머리다가 털을 닦고 학의 등에다가 집을 짓고 산후에다가 팽행 달고 동남풍이 들이부니 행정소리가 요란구나. 내 안에 넘노 난 청룡인가 명인가 꿈실꿈실 잘도 너 어찌하니까 좋을 송가. 세월이 장차 여루하여 십오 세가 되었구나. 좋은 좋은 가리밭 장가날이 받아보세. 장가가던 삼일 부모님께 불효하고 일가에게 후회도 대동통편에 내려놓고 양 삼 년 마련한 어찌하면은 좋을 손가. 삼 년 먹을 양식 실 삼 년이 입을 이복실어라. 가자 가자 어서 황토섬 키양살이여 어서 가자. 도섬을 당도하여 돌미륵을 집을 삼고 개짐승을 벗을 삼 세월이 장차 보낼 적에 하루 가고 이틀 가고 한 달 가고 두 달 가고 한 해 가고 두 해 가고 삼 년이 장차 되었구나. 사바세계 개백하고 태고천지 돌아올 때 육비장하늘 천자 차방자시에 혈려 있고 기호행 따지 자는 축방축시로 벌어져서 해고라 천황신은 복덕으로 황은할 때 우리 인간 나타날 때 인방인시로 나타나고 우리 중생 집이 없어 방구 틈을 집을 삼고 운동 서랑서랑 풍에 눈비 맞고 살아갈 때 상주님의 언덕으로 여기 오신 여러분들 발소리 향내나고 걸음걸이에 꽃만 피서 새끼 잡시는 물알로 가고 막복수공만 이리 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보내드리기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죠? 선생님 앵콜 짧게라도, 선생님, 선생님 앵콜 짧게라도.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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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